근데 이렇게 보통 입고 오면 이렇게 약간 부담스러워 할 만도 하잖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내 동기가 갑자기 이런 모습을 보면 난 하나도 안 부담스럽다?
그거 왜 그런 줄 알아?
왜?
오빠 탈모약 먹어서 그래.
아니, 나 요새 안 먹는데?
<laughs>
나 요새 욕구불만의 화신인데? 나 지금 내 도덕적 자아와 나의 욕망과 매일 싸우고 있어.
그래.
그럼 운동하니까 확실히 달라지더라.
그 전에 운동을 안 해서 그런 거야.
박지영 미친 뭐라는 줄 알아? 선배, 나 근데 지금 할 말 있으니까 진지하게 이번만 오빠라고 할게. 오빠, 운동 열심히 해. 여자가 느끼는 게 달라. <laughs> 아, 걔 요새 욕구불만인 것 같아.
걔도 약간 욕구불만인 것 같은데? 요새?
내가 봤을 때.
걔 진짜 욕구불만인 것 같은데? 아, 또 고민상담소구나. 아, 진짜 우리한테 온 거구나!
어, 진짜 온 거야.
아니, 우리 방송남매 메일 주소로 직접 보내신 사연이잖아.
<laughs> 그러니까. 근데 오늘 이렇게 고민 상담소 때 넌 의상이 오늘 너무 왜 이렇게 힘주고 왔냐?
아니, 왜냐면 그 전에 정용검 혼자 나와서 짓거리는 방송에서 패션 최악으로 나를 뽑았더라고.
<laughs> 짓거리는? 넘버 3 김선신. 아니지. 넘버 3 정용검 4 김선신.
아, 본인 그 내가 얼마나 옷을 잘 입는지 보여주려고 힘 바짝 주고 왔지.
본인보다. 어. 근데 더 최악인 것 같은데? <laughs> 평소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아니, 보통 이렇게,
이거 스타킹, 이거 클로즈업 돼요? 이거 스타킹? 이거 구찌 스타킹이에요.
아니 막 약간 이렇게 섹시하게 파인 옷 입고 이렇게 왔는데 부담스러운 느낌도 아니고 얘 오늘 왜 가죽 입고 왔지?
그거 왜 그런 줄 알아? 그거 왜 그런 줄 알아?
입고 왔지? 왜?
언니니까 그런 거지. 언니가 내가 가지고 옷 파인 거 입고 왔다고 흥분하면 그건 이상한 언니지.
아니? 아니? 나 요새 운동 시작하고 나서 진짜 욕구와 도덕적 나의 마음과 얼마나 싸우는데.
그래서 하루에 몇 번 하는데?
뭘. <laughs> 미친놈이냐?
<laughs> 아니, 주워 뺐잖아. <laughs> 하루에 몇 번 하는데?
<laughs>
운동 하루에 몇 번 하는데?
아니 그걸 한 번 하지. 그걸 왜 물어보냐고.
운동 아침 저녁으로 할 수도 있지.
운동을 아니 나 그거 한 번 한다는 얘기였는데?
공복 유산소 운동 할 수도 있지.
두 번씩 할 만큼 여유롭지 않은데?
그래?
질교환 장난 아니네.
궁금했어.
고민 상담소 사연 신청합니다.
일단 읽자.
어, 네가 읽어. 이거 여자 사연이다.
알았어.
읽어봐봐.
자, 고민 상담소 사연 신청합니다. 남사친의 행동 배려일까요? 그린라이트일까요?
저기 방송처럼 읽지 말고 빨리빨리 그냥 쭉쭉 읽어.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저는 24살 여자 대학생입니다. 제가 다니는 학과는 학과 특성상 남자 비율이 훨씬 높은 겁니다. 아, 남자만 있네. 너무 좋겠다. 전역 후 복학한 남자 동기들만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은 원래부터 알고 지낸 남사친 2명과 안 친했던 남사친 1명, 그리고 저까지 4명이서 주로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친구의 말과 행동이 절 너무 혼란스럽게 한다는 겁니다.
어.
예를 들면 한 번은 그 친구의 프사가 카페에서 찍은 사진으로 바뀌었길래 오! 오빠 핸드폰 보고 있어. 여기 어디야? 예쁘다! 이렇게 말했더니
어. 여기 진짜 예뻐. 너 데려가고 싶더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카페에서 찍은 인형을 보여주면서
이거 봐. 우리 테이블에 이 인형이 있었는데 너 생각하면서 내가 의자 하나 양보했어.
또 한 번은 겨울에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는데 제가 문 쪽에 앉아 있었습니다. 계속 문이 열릴 때마다 바람이 들어와서 아, 자리 잘못 잡았네 하고 후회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친구가 톡으로
나 책 빌릴 거 있어서 계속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나랑 자리 바꾸자.
100%인데?
하지만 헷갈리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친구의 여자에 대한 관심입니다. 제가 친구를 만나러 간다고 하면 여자냐고 물어보고 그렇게 하면 예뻐라고 꼭 되물어봅니다. 또 자기가 오늘 수업에서 되게 예쁜 학생을 봤다며 번호 교환을 했다고 자랑을 한 적도 있습니다. 이럴 때 보면 저를 정말 친구로 대하는 것 같습니다. 친하게 지낸 지 얼마 안 됐고 저 말곤 같이 지낸 여사친을 본 적이 없어서 저한테만 이런 건지 아니면 모든 친구들한테 이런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 친구의 행동은 그냥 친한 이성 친구에게 하는 평범한 행동인가요? 와, 이거 보낼 만하다.
와, 진짜.
이거 헷갈릴 만하다.
진짜 헷갈린다. 나는 솔직히 말해서 저 프사 너 데려가고 싶어 이거는 그냥 빈말로 할 수 있다고 보거든? 근데 도서관에서 굳이 힘들게 자기 책도 안 빌리면서 자리를 바꿔준다. 굳이? 왜냐면 말 같은 거는 막 이렇게 막 남발할 수 있단 말이야, 남자들이. 막, 아, 너 되게 예쁘다. 너는 왜 이렇게 예뻐? 이거는 그냥 그 남자가 배어있는 행동일 수 있는데 뭔가 이거는 자기가 주체적으로 그 행동을 변화한 거잖아.
내가 딱 나는 이제 남자 입장에서 저렇게 남자를 하는 행동이 절대 고백하거나 절대 만나지 마. 이런 남자 절대 만나서는 안 돼.
그치.
절대 만나지 마. 왜냐면 봐, 이게 끼를 부리거나 이 사람 마음을 얻고 약간 호감 보여주고 호의 보여주면서 약간 감정 몽글몽글하게 만들게 하는데 이골이 나네요. 그게 몸에 배내야. 근데 어장관리 정말 많이 하는 거고, 내가 너한테 저렇게 한 적 있어?
그러니까 어장관리 하는 애라는 거지? 응.
내가 너한테 저렇게 한 적 있다고?
아니, 없지.
아니, 내가 너한테 카페에서 인형 보여주면서 내가 언제 너한테 그런 적이 있어?
<laughs> 아니야, 아니, 난 사연에 너무 물타고 있어. 미안해. 오빠 말 듣지 않았어. 뭐라고?
아니, 내가 저렇게, 내가 너 춥다 그래서 자리를 바꿔준다든지, 야, 너무 추우면 바꾸던가, 요런 느낌이 저렇게 부드럽게 말하지.
그래, 오빠는,
배려의 느낌이지만 호감이고 헷갈리게 만든 적은 없잖아.
없지.
이게 남사친 여사친인데 실제로 얘가 너무 마음에 들면 전력 투구하고 저런 얘기 절대 안 해.
그치?
저 남자가 이 여자면 좋아할 수도 있어. 근데 이런 식의 방식으로 이 사람의 마음을 뭐 하려거나 하자, 이런 남자 만나면 안 돼.
맞아.
이런 남자를 한두 번 대어보고 진짜 사랑이 뭔지 배운, 느끼고, 아, 여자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이게 좋은 게 아니구나. 그리고 아직 20대 초중반의 어린 나이잖아.
24살, 3살. 대학생들이지.
요거 잠깐 버렸다가 갱생돼서 오면 그때 만나도 늦지 않고, 지금 만나면 본인이 마음만 아프고 딱 이렇게 얘기하세요. 너 이렇게 말하는 거 이거 선 넘어. 나 오해하거나 헷갈리게 만든 이런 말 하지 마. 그런 말을 들으면 오히려 감정이 더 생길 수 있어. 나는
아니야. 나는 오히려 감정 안 생긴다고 봐.
아니.
그렇게 고백해도.
남자가 이렇게 얘기를 듣잖아? 애매한 감정 있다가 이제 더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게 안 되는 건 더 하고 싶은 그런 게 있어. 이게 뭐가 다 이렇게 몽글몽글 생기는 게 있어.
나는 오히려 여기에는 동조하지 않는 게 이런 남자들의 특성은 아마 이 남자도 알고 있을 거다. 이 여자가 자기를 신경 쓴다는 걸.
근데 이게 in my case, <laughs> 여자가 날 좋아하는 게 익숙한 사람은 그럴 수 있다?
즐기는 거예요, 그냥. 응.
그런 사람 중에는 저런 사람이 없지.
엄마?
저렇게 끼부리고 그런 사람이 없지.
내가 옛날에 저랬는데? <laughs> 네가 날 좋아하는지.
못났다. 저러고 끼부리고 다녔냐? 끼 부릴 것도 없으면서?
아니 근데 저게 옛날에 나 어렸을 때 여자친구 없을 때는 뭐 끼부릴 수 있지, 어장관리 할 수 있지.
여자들한테 어장관리하고 다녔냐?
야, 솔직히 여자친구 없는데 그 밑밥 겁나 던져놓고 그걸로 잡던 그게 뭐가 잘못이야? 안 그래요? 이런 남자 절대 만나서는 안 돼.
그치. 그러니까 그냥 이 여자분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아 그냥 이 새끼 여자를 되게 좋아하는 이 새끼구나. 근데 네 맘대로 살거나 내버려 둬요 그냥. 뭐 진정한 친구여가지고 막 정말 조언을 한다. 너 그렇게 살지 마. 그렇게 여자들한테 추받 이럴 필요도 없어요. 그냥 enjoy해? 같이 술 마시고 놀고 뭐 도서관에서 자리 바꿔준다고 하면 오케이!
그러면 안 돼. 내가
좋아! 뭐 이런 친구 한 명쯤은 좋잖아.
말하다가 보니까 생각이 바뀌었어.
왜?
이게 왜 그러냐면 김선신 경험상 그럴 수 있어. 얘, 너한테 고백하고 너한테 다가왔던 애들은 약간 좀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되고 여자한테 인기도 얻어받고 이런 애들이 보통 옛날에 다가왔을 거야. 근데 이 남자애가 어느 정도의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내가 이 여자애를 좋아하는 마음이나 약간 이 여자애를 좋게 보는 감정은 있어. 감정은 있어. 이게 순수하고 안 순수하고 이런 마음이 아니라 감정은 약간 있는 거야, 이 남자애는. 근데 뭐냐면 얘가 나를 좋아하려나? 내가 얘랑 이렇게 만날 수 있나? 고백해야지. 이 결심은 안 선 건데 내가 마음속으로 한켠에 좋아하는 감정이 있기 때문에 일단 잘해주는 거야. 때론 친구처럼, 때론 남자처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막 이게 헷갈리는 상태야. 그래서 감정 정리를 딱 하게, 너 이렇게 하면 나 헷갈린다. 나 오해하게 만들지 마. 이렇게 딱 말해주면 말하면 정확하게 정리가 돼. 일단 너랑 나랑 결론이 약간 다르긴 다른데 첫 번째는 나는 두 가지 버전이 여자의 마음을 얻거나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카사노바 이런 스타일의 남자고 막 자기 잘 꾸미고 막 친구들이랑 남자들이랑 놀 때 막 헌팅도 많이 하고 이런 카사노바 유형이라면 그냥 아예 마음 접고 끝내는 게 맞고, 이 친구, 이 남자가 약간 착하고 순수하고 우리가 아는 대학생의 이미지 약간 그런 사람이라면
그치. 오빠의 결론은 뭐야? 그래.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 후자인 것 같아.
확실하게 이런 행동하면 오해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딱 이렇게 딱 끊어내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의 행동 변화를 보고 그때 결정해도 늦지 않다. 내 결론.
나는 내 결론은 절대 말하지 말라. 왜냐면 이런 친구는 하나 정도 있어도 좋다.
아.
<laughs> 여러분 끊어내지 마세요.
<laughs>
도서관에 자리 바꿔주는 친구가 한두 명이야?
아니 근데
그러니까 이용해 먹을 만큼 <laughs> 이용해라.
너 오늘 옷 이렇게 입고 와서 아예 그쪽으로 간 거 아니냐?
이용이래, 이용이래.
아니 그 말을 이렇게 말하지 마! 다시 너 그럼 안 볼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거 좀 하지 마. 나 오해한다니까? 이렇게 약간 루즈하게 이런 거 좀 하지 마.
아, 약간 장난식으로.
너 나 좋아해? 이렇게 하면 오해한다니까?
아, 그렇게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해. 이 친구 행동은 친한 이성 친구한테 하는 평범한 행동이 평범하진 않아요. 친한 이성 친구한테는 하는 행동 보여드릴게요.
그치.
바람이 불어서 추워. 김선신이 추워해. 추워? 뭐 어쩌? 됐어? 그래? 이 정도.
그치. 이게 이 정도가 친한 이성 친구지.
그리고 조금 더 나랑 얘랑 관계가 조금 더 친해. 추워? 바꿔줄까?
요 정도.
나는 주로 100이면 100 오빠한테 강요를 하지. 나 너무 춥다.
나와. 나 추워.
옷을 벗어라. <laughs> 그 정도 옷 벗는다고 체온이 떨어지지 않는다. <laughs> 되게 강요.
그럼 오빠는 살쪘으니까 나보다 잘 버틸 수 있잖아부터 시작해서 나는 감기 걸리면 안 돼부터 시작해서 아 꺼지라고!
<laughs> 그치. 그런 게 약간.
아, 이 남자의 캐릭터에 대해서 좀만 더 설명해 주면 좋겠어.
그치. 외모라던가.
이거 사진 한 장만 있어도 되는데.
그다음에 아니 그리고 카톡 대화. 저희 카톡도 이거 그 분석 잘하거든요.
요거 관상 한 번 보면 이거 싹 나와.
<laughs>
이거 얼굴 사진 하나 보면 내가 싹 나오는데.
그치.
아, 아쉽다.
아 근데 나는 이런 거 다 떠나서 나 이제 24살이고 대학생들이 파릇파릇한 교정에서 막 갑자기 술 먹고 이러는 그 느낌을 우리가 받아서 나는 그게 또 너무 좋다. 그치? 24살이면 몇 년 전이야.
아, 나 진짜, 나 20대 중반에 인기 진짜 많았는데.
10년도 넘었어.
아,
자, 여기서 끝내죠.
그때는 내가 장난 아니네.
네, 끝내죠.